안녕하세요. 박우삼 목사입니다. 오늘은 네비게이토 성경공부 그리스도인의 생활연구 가운데 마지막과 제팔 과 후히 드리는 생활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의 소유재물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것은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질 속에, 다시 말해 쉽게 말하면 돈 속에 자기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노력 그리고 경력 등이 다 포함되어져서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돈을 준다고 하는 것은 나 자신을 드리는 헌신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 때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면서 후하게 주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팔 과에서는 후히 드리는 생활을 함께 공부합니다. 그 전에 먼저 소책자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히 드리는 생활. 하나님의 엄청난 부요를 당신은 언제든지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모든 영적, 물질적 재산을 물려받게 될 상속자입니다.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거저 주신 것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올 때 빈손으로 왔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가지고 오늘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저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거저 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후히 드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놀라운 축복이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생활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헌금 생활을 할 것인지 늘 점검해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 첫 번째로 계획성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발전성이 있어야 합니다. 자꾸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는 감사하는 마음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의 헌금 생활이 바로 이러한 헌금인지 늘 점검할 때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암송 구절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거저 주신 것들을 생각하며 한번 이 암송한 것을 여러분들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난주에 암송했던 것 한번 점검해 봅니다. 증인으로서의 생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예, 여러분들 어, 계속 어, 복습하고 계시죠? 예, 오늘, 오늘 암송 구절 우리 함께 암송해 봅니다. 후히 드리는 생활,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 예, 여러분들 전부 다 암송하고 계시죠? 어, 우리 한번 오늘 어, 혹시 못 외우신 분들 생각하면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후히 드리는 생활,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예, 요 앞에 있는 구절들도 어, 오늘 마지막 과인데 이 앞에 우리가 오늘 팔 과잖아요. 일 과부터 팔 과까지 그동안 암송했던 것을 한번 여러분들 쭉 어, 복습하면서 한번 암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의 말씀 묵상. 헌금에 대하여 당신이 취해야 할 적극적인 태도는 무엇입니까? 그렇죠. 즐겨내는 태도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많이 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즐겨내는 태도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로 인간 중심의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며 드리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후회가 없는 헌금입니다. 자, 다음. 당신은 어떤 태도를 피해야 합니까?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것은 믿음이 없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체면으로 마지못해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때는 믿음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헌금은 내 믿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마게도냐 성도들은 극한 상황 속에서도 그 가난한, 극한 가난한 속에서도 풍성한 헌금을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믿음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 중심의 헌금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드리는 헌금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이 일 번에서 사 번까지는 헌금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정해 주셨습니다. 레위기에 보면 제사장은 송아지를 드리고 족장과 평민은 무엇을 드리고 하면서 이렇게 각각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구약에선 정해 주셨습니다. 근데 신약에는 각각 마음에 정한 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원리가 있습니다. 이 원리를 일 번에서 사 번까지 공부할 것입니다. 일 번, 당신은 무엇을 위하여 당신의 소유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까? 잠언 삼 장 구 절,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여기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공경하는 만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많으면 많이 드리게 되죠. 근데 공경하는 마음이 없으면 체면이나 여건에 따라서 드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이 하나님 공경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것과 이 하나님 공경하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냐 하는 거예요. 그것은 이 헌금 속에 내 자신의 마음이 거기에, 헌금 속에 내 자신의 헌신이 거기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 헌금은 하나님 사역에 쓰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번, 예수님께서는 헌금에 관하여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번은 주는 것이 복되다는 원리입니다. 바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인데요. 바로 이 하나님 사역이 이루어지는 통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를 보면은 아브라함을 선택할 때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삼 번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의 원리를 당신 자신의 말로 써보십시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삼 번은 심는 대로 거두는 원리입니다. 여기서는 분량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 보면은 심지 않고 받으려는 사람은 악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번. 물질적 부보다 영적인 보물에 투자하는 것이 더 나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여기 사 번에서는 영적 부에 투자하는 원리입니다. 바로 이 투자가 물질적 부에 투자하는 것보다 더 큰 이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첫 번째로 손해가 없는 완전한 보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적인 축복을 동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영적으로 변화되면 생활도 영적으로 변화되어지, 마음이 영적으로 변화되면 우리의 생활도 영적으로 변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기업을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헌금은 내 마음대로 정한 대로 하지만은 바로 일 번에서 사 번까지 말하는 이 네 가지 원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성경은 돈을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을 정죄합니다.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바로 이 오 번에서 칠 번까지는 헌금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오 번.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본을 보여주셨습니까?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헌금의 태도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주심으로 우리들을 풍성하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은 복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헌금을 할 때 인색함으로 해서는 안 되고요. 사업적으로 계산적으로 생각해서 해서는 안 됩니다. 육 번, 드린 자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삼십오 장 오 절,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자, 여기 육 번에서는 마음의 자원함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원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주인의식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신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 앞에 어떻게 헌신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무슨 일하든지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할 때도요, 주인의식을 가지면은 교회 바닥에 떨어진 휴지가 보입니다. 근데 주인의식이 없으면 그것이 안 보여요. 그리고 우리가 어떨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냐면, 두 번째는 교회 필요에 공감이 갈 때 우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칠 번 역대상 이십구 장 구 절에서 하나님께 즐거이 드린 후에 백성들의 상태는 어떠하였습니까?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그러니까 헌금의 태도 세 번째는 기쁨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드린 헌금이 올바른데 바로 쓰여져 있을 때, 다시 말해서 선교헌금은 우리가 그 선교헌금을 드림으로 선교하는 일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구제헌금을 드리게 되면 우리가 그 헌금을 드릴 때 내가 구제하는 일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헌금을 드릴 때 그것이 올바른 곳에 좋은 곳에 쓰여지는 것을 알면서 기쁨으로 드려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여기서 팔 번부터 십 번까지는 헌금의 결과입니다. 자, 팔 번. 당신이 드릴 때 어떻게 받게 됩니까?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서는 도로 받되 더 큰 것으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세어보는 결과를 우리는 얻게 됩니다. 물질적으로만 아니라 나 자신의 마음이 죄로부터 이제는 떠나 살게 되고 또한 자녀들이 영적으로 잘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과 소망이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어려운 가운데 헌금한 어느 장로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분의 고백은 아직 결과는 모르지만은 기도하는 시간이 기뻤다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즐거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물질을 주고는 얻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입니다. 구 번, 즐겨 드리는 자들에게는 무엇이 약속되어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 번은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풍성한 삶을 주십니다. 모든 것이 넉넉하도록. 이렇게 되다 보면 선행을 더욱 많이 베풀게 되고요. 기쁨으로 헌금도 더 많이 드리게 되고요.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게 됩니다. 십 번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읽으십시오. 즐겨 드릴 때 얻게 되는 결과들을 열거하십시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여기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부족함 없이 살도록 하나님의 창고는 항상 채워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풍성함으로 아무 때나 우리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자, 함께 외워쓰기 해봅니다. 여러분들 일단 한번 그곳에다 여러분들 외워서 쓰시고요. 저와 함께 같이 외워봅니다. 후히 드리는 생활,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자, 당신이 즐겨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영생을 주셨죠. 그리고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물질을 허락해 주셨고요. 오늘 우리에게 하루하루의 그 삶의 시간을 허락하셨고, 또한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셨고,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재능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눠줄 수 있는가? 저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가지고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이제 은퇴해서 어, 성도들을 가르치며 또한 오늘날은 이러한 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이 가르치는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시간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기록하십시오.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이 시간 여러분들 한번 기록해 보시고요. 특별히 여러분들 가운데 아직 십일조 생활을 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이 십일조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 십일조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최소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십일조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가장 작은 헌신의 표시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잠시 잠깐 나에게 맡겨주신 것, 그것을 내가 당, 잠깐 청지기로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 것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색한 마음이 드는 것이고요. 드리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 물질도 내 것이 아니고요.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은사, 그것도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잠깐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감사하면서 이 한 주간 동안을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들의 필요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가 나눠주며 베풀며 살아가는 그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에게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